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당시 사람들의 모순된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세례자 요한이 금욕적으로 살면 마귀가 들렸다 하고 예수님이 사람들과 어울리면 먹보술꾼이라 했습니다. 같은 사람들이 정반대 이유로 두 분을 모두 비판했습니다. 이는 진정으로 하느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편견에 맞지 않는 모든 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진지하면 융통성이 없다 하고 너무 자유로우면 경박하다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있는가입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하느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시다. 지혜가 옳다는 것을 우리 삶으로 증명합시다. 더 깊은 말씀과 묵상을 원하시면 아래 영상을 시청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혜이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